오랜만에 주말 브이로그입니다. 한 10시 넘어서 일어나서 커피 마시러 가고 있습니다. 블랙파이프 보이시죠? 날씨가 좋습니다. 오늘 오후에는 결혼식이 있어서 결혼식을 갔다가 저녁에는 뭐 할지를 생각해봐요. 커피는 따뜻한 거 먹으려고. 아메리카노. 오후에는 결혼식 잘 다녀와서 저녁을 뭐 먹을지. 가을이라서 이렇게 단풍들 일상에도 이렇게 충분히 구경을 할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멀리 가는 것도 좋지만 그 일상부터 즐기는 게 더 좋지 않나? 그냥 간단하게 먹어야겠습니다. 피자? 바질 토마토 피자 맛있어 보이네. 이거 피자인 것이죠. 토마토랑 피자. 거의 다 먹었습니다. 상당히 맛있습니다. 월요일 퇴근했습니다. 맥주를 끊고 오금역입니다. 평일에 오랜만에 일찍 마치고 약속이 있어서 오금역에 왔습니다. 맛집이 있다고 해가지고 돼지고기 맛집? 벌써 해가 졌어요. 왔습니다. 오늘 저녁으로 먹을 곳은 바로 여기인 것이죠. 촌돼지, 이베리코 흑돼지 전문입니다. 맛있겠다. 저 만나기로 한 형님은 10분 뒤에 오셔서 since 1991 몇 년 된 거지? 20? 저기 오셨습니다. 건너편에서 횡단보도 열리면 건너올 때 사진을 찍어드려야겠습니다. 여기 또 형님이 추천하는 진짜 맛집에 왔어요. 제가 맥주 끊어가지고 오늘은 소주 할 것 같습니다.
소주 한 먹을 거야? 나는 맛있게, 너는 소주.
저 첫 잔만 소맥 먹겠습니다. 고기다. 맛있어 보입니다.
굉장히 맛있습니다.
오, 맛있겠다. 첫 잔은 소맥입니다. 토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출근을 안 했는데 날이 진짜 좋습니다. 뭐하지 오늘은? 우선은 아침을 먹고 거의 한 달 만에 헬스장 가서 한 30분, 1시간 정도만. 단풍이다.
일요일입니다. 어제 비 오고 나서 완전 추워졌습니다. 추워요. 반팔 입고 나오려다가 그래도 얇은 긴팔 입었는데 뛰어와야 될 것 같습니다. 추워. 낙엽들은 대체 다 언제 떨어진 거지? 지금 저녁이고 오전에 운동하고 오후엔 쉬다가 산책 나왔는데 추워졌습니다. 갑자기. 오랜만에 183도 가서 맥주 한 잔 먹고 집에 가려고 합니다. 183도. 코코버터 시켰습니다. 번째 런던 프라이드.